이천십팔 년 팔월 십오일 보은 기독교연합회와 함께한 보은 사랑의 큰 잔치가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. 삼십구 도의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수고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섬김의 주역이셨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선창교회는 이번 팔 일오 사랑의 큰 잔치를 통하여 다리 놓는 기쁨이라는 표어를 가지고 보은 지역 교회와 교회들을 이어주며 교회와 지역 주민들을 이어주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. 삼 회째를 맞이한 올해는 약 이천 명이 함께 어우러져 기쁨을 누렸습니다. 매년 여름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곳으로 달려가는 선창교회 국내 단기 선교는 올해 세 번째 보은 땅을 밟으며 그 땅이 회복되는 기초를 다졌습니다. 내년에는 하나님께서 또 어디로 보내실지 기도하며 기대합니다. 많은 분들이 섬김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교회를 향한 사랑을 고백하셨습니다. 그 고백들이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오랫동안 남아 있을 것입니다. 선창교회를 통해 앞서 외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여러분 모두 기도와 사랑으로 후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년을 기대합니다.